385번 0이 아닌 두 실수 a, b에 대하여, 자, 이거일 때 다음 중 이것과 같은 것. 자, 요식은 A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A도 0보다 작고 B도 0보다 작은 둘 다 음수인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여기 음수니까 여기 i 나오고 i 나와서 곱해져서 마이너스가 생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여기는 자, 분모 루트 b분의 분자 마이너스 루트 a. 자, 여기서 요 b는 음수고 여기 마이너스 a가 양수니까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 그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일 때는 그 분모에 이제 i가 나오는데 그 i를 실수화하기 위해서 분모 분자의 i를 곱하죠. 그래서 요 i끼리 제곱된 부분이 마이너스가 생기는 거고, 그쵸? 그리고 요거는 같이 써주면 되겠다. b분의 마이너스 a, 그죠? 여기서 원래 부호가 바뀌어서 이게 중간 과정 잠깐 보면은요, 루트 마이너스 b의 i 이렇게 써지는 거고, 왜 이거 음수니까 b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b가 양수거든요. 자, 그거 분의 루트 마이너스 a, 요거 자체가 양수인 거야 지금, 그죠? 요거 자체가 지금 양수들인 거예요, 그죠? 여기서 이제 분모 분자에 i를 요렇게 곱하면 여기 있는 i 제곱이 마이너스가 된다는 얘기고, 그죠? 요게 요 마이너스 된 거예요, 그죠? 그리고 루트 안에서, 아이고, 루트 안에서 마이너스 b분의 마이너스 a로 써지는데 i가 있는 거죠, 그죠? 요 i가 이렇게 있는 거죠. 그러면 그 i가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루트 여기 이제 마이너스 마이너스 원래 플러스인데 요렇게 되는데 요 i가 이제 근호 안에 써지면 마이너스 요렇게 써진다 이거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b분의 a 요렇게 써지는 거야. 그래서 요거를 한꺼번에 그냥 묶어서 써주면서 마이너스가 생긴다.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정답을 4번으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386번 0이 아닌 두 실수 a, b에 대하여, 자, 이럴 때 다음 중 항상 옳은 것. 자, 이럴 때라고 했는데 요거는 a는 양수고 자, 분모인 b는 음수다라는 얘기죠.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자, 요거 확인을 해두시고 하나 더. 자, 0이 아닌 두 실수, 0이 아닌 걸 하고 있으니까 0이 아닌 상황으로 생각합시다. 두 실수 x, y에 대해서 뭐 이런 거 있죠. 루트의 아이고, 좀 길다. 루트 x랑 루트 y를 곱했을 때 마이너스 루트의 xy가 된다는 거는 요 말은 x도 음수고 y도 음수다라는 얘기죠. 반대로 이제 xy가 둘 다 음수일 때 요거 곱하면 마이너스가 생기잖아. 반대로 요거 반대로도 쓸 수 있겠죠. 그죠? 곱해져 있는 거를 여기 따로따로 따로따로 쓸 때 그 마이너스가 생긴다 이거죠. 그 마이너스가 생겨서 여기가 플러스로 바뀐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이쪽으로도 할 수 있고 이쪽으로도 할 수 있고, 오른쪽 것이 왼쪽으로 변형이 될 수도 있고 왼쪽 것이 오른쪽으로 변형이 될 수도 있다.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이렇게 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변형이 가능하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도 변형이 가능하다라는 걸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1번 같은 경우는 지금 좌변이 루트의 a제곱 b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a제곱 자체를 우리가 봅시다. 자, a제곱은 양수고요. 자, b는 음수예요. 그쵸? 그러면 얘를 우리가 따로따로 쓸 때 마이너스가 생기는 경우는, 그죠? 부호가 바뀐다라고 하는 경우는 둘 다 음수일 때인 거거든요. 근데 이제 얘는 둘 다 음수가 아니니까 그냥 따로따로 쓰면 돼요. 요렇게. 괜찮죠? 마이너스 안 생겨요. 그죠? 자, 그러면서 여기는 이제 제곱이니까 이 안에 있는 a가 나올 텐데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절대값으로 나온다 라는 거고, 그쵸? 이 절대값으로 나온 요 a가 지금 양수니까 그냥 a 루트 2 요렇게 쓸 수 있다는 거거든요. 자, 요 내용은 이제 중학교 3학년 때 여러분들 많이들 실수하고 막 틀리고 이게 이해 안 되고 어쩌고저쩌고 <laughs> 막 그랬던 내용이잖아요. 요건 좀 잘 기억을 해둡시다. 항상 이렇게 생각하면 돼. 제곱이 되면, 근호 안에서 제곱이 되면, 자, 그것의 절대값이 근호 밖으로 나온다. 이렇게. 맞나요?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요런 거 생각해 보면 되잖아. 자, 이게 2잖아요. 그쵸? 근데 2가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 요 마이너스 2의 절대값인 2가 나옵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자는 거야. 그러니까 2의 제곱도 마찬가지 2의 절대값인 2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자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왜냐면 얘가 양의 제곱근이란 뜻이잖아. 양의 제곱근이니까 양수로 나와야 돼. 그러니까 얘가 양수든 음수든 뭔지 모르면 그냥 절대값을 해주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야 양의 제곱근이 되니까. 그죠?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 어쨌든 자, 그럼 2번도 한번 봅시다. 아, 1번은 이렇게 해서 이제 마이너스가 나왔으니까 틀린 거고.
2번도 봅시다. 루트 AB 제곱은, 자, 요거 A가 양수고요. 자, B제곱 역시 양수죠. 그러면 둘 다 양수니까 그냥 따로따로 이렇게 쓰면 되는데, 그죠? 쓰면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제곱하고 근호하고 없어지면서 B가 나가죠? 나갈 땐 어떻게 나간다고? 절대값으로 나간다. 그쵸? 근데 B가 음수잖아. 여기는 A는 양수였으니까 그냥 절대값 해도 그대로인데 B가 음수니까 음수. 그래서 마이너스 B로 나온다. 그죠? 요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2번이 맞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자, 3번 같은 경우는 자, 여기 루트 A분의 루트 B인데요. 자, 요거를 이제 같이 쓸 건데, 자, A가 양수고 B가 음수죠. 요게 양수, 요게 음수. 우리가 마이너스가 생기려면은 분모가 음수고 분자가 양수여야 돼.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루트 A분의 B 요렇게 쓰면 되겠죠. 얘는 틀렸고. 자, 4번 같은 경우는 루트 A, 루트 B예요. 자, 둘이 곱했어요. 자, A는 양수고 B는 음수야. 이거는 그냥 곱하면 되겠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틀렸다. 괜찮죠? 자, 5번은 루트 마이너스 A 루트 B 이렇게 되는데, 자, 요거는 음수고 요것도 음수예요. 둘 다 음수네. 둘 다 음수면 곱해서 쓰면 여기 마이너스가 생겨야 되고, 근호 안에서는 이 자체를 두 개를 곱해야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A와 B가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AB 이렇게 곱해줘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얘는 요 안에가, 근호 안에가 틀렸다. 그래서 정답을 2번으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387번. 서로 다른 세 양수 ABC에 대하여, 자, 이걸 만족할 때, 자, 서로 다른 세 양수라고 했어요. 그러면 B-A랑, 자, 요거랑 B-A, 아, C-B, 자, 요거 둘이 곱했는데 마이너스가 생겼으니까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죠? 맞나요? 요거 음수고 요거 음수다. 그러니까 요 얘기는 B보다 A가 크고 요 얘기는 C보다 B가 크다. 요거를 같이 써주면 C가 제일 작고 그 다음에 B고 그 다음에 A다. 요런 얘기죠. CBA 순. 요걸 확인을 해주시고, 물론 얘네들은 다 양수라고 했으니까 0보다 크다 되는 거죠. 그러면 요거 간단히 합시다. 자, A-B인데, 자, A가 B보다 크죠? 자, 큰 것 빼기 작은 거 양수, 큰 것 빼기 작은 거 양수. 요거는 B 빼기 C, 큰 것 빼기 작은 거 양수. 자, 그리고 C 빼기 A, 자, 작은 것 빼기 큰 거 음수. 됐죠? 그럼 꺼내주면 얘는 그대로, 이것도 그대로, 요건 부호 반대로 이렇게 나오겠죠. 아이고, C인데. 그죠? 그러면 B 없어지고 그냥 얘는 2A 마이너스 2C 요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388번 0이 아닌 세 실수 ABC에 대하여. 자, 요거는 무슨 얘기? 요거는 A도 음수고 B도 음수다 라는 얘기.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자, B가 음수고 C는 양수다. 이런 얘기. 그죠? 그럼 여기 간단하게 하라고 했으니까 요거 써보면 요거 여기다 써볼게요. 자, 근호에서 안에 제곱이 되어 있으면 나오는데 절대값으로, 나오는데 절대값으로, 그리고 요것도 그냥 절대값 b-c라고 일단 씁시다. 절대값으로 일단 써놓고, 자, A가 지금 보니까 음수, 자, C 보니까 양수, 그 다음에 B 빼기 C, 자, B 빼기 C인데 B가 음수고 C가 양수거든요. 그러니까 작은 거, 그러니까 이게 B가 음수고 C가 양수니까 B보다 C가 큰 거거든요. 그죠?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작은 거 빼기 큰 거니까 음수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죠. 맞나요? 그러면 자, 음수인 건 부호 바뀌고 양수인 건 그대로고, 자, 음수인 거 부호 바뀌는데 여기 마이너스가 또 있네요. 그러니까 요렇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b 플러스 c 요렇게. 그럼 요거는 다시 플러스 b가 되고, 요 혹시나 헷갈리는 분들을 위해서 이러고 쓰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c가 없어져서 얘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다. 그러면 정답은 1번에 있네요.